엘리, 말 건다?
어.
아이들이 새로운 마우스피스를 찾고 있어.
에.
놈들을 방해하자. 네가 수다쟁이 마우스피스를 처치한 이후 칼립소 쌍둥이는 먼저 널 오디션에 넣어야겠어.
판도라 최고 다음에 마우스피스?
가서 참가 요건을 찾아봐.
와, 우리 오디션 보러 가요?
오디션에 참가하면
오디션 참가해?
어.
마우스피스가 되려는.
와, 머리 개멋있다. 이거 뭐야?
오.
네온의 꿈 한번 보세요.
네.
어, 나 샀다.
아, 이거
어, 뭐 샀는데?
나 근데 춤 샀는데, 춤, 춤 샀는데.
스케그 두개골.
춤 샀다고?
드디어 내 염병할 소설에 다시 집중할 수 있게.
<laughs> 춤을 왜 사? 아, 막 춤 개잘 추는데요.
어, 네.
킥댄스 졸라 웃겨.
나 킥, 킥댄스 샀어, 킥댄스.
아, 오디션 보러 가야지, 우리.
나 지금, 아, 잠깐, 일단 나 좀 바꾸고.
맞아.
뭘 바꾸는데?
좀, 대가리랑 춤 추는 걸로 좀 바꾸고.
대가리 또 이상한 거 샀지?
아니, 요번엔 좀 좋은 걸 샀어, 좋은 거.
아, 또 뭘 산 거람?
아, 이제 드디어 내가 좀 좋게 변하는구나.
과연. 어디 봅시다.
아, 뭐 이상한 귀여운, 귀여운 거네.
내 새로운 구성 좀 봐.
어, 신사, 신사 모자네, 신사 모자.
오빠, 왼쪽, 왼쪽 가슴 펴게요. 몬스터, 몬스터 배지 붙어 있어요. <laughs> 미친!
근데?
이건 여기서 쳐야 되지.
<laughs>
후후후. 후후.
아니, 오. <laughs>
귀여워.
아, 고향에 온 것 같다.
어, 그러네요.
와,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
다 왔다.
와, 여기 진짜, 진짜 너무, 너무 아늑하다.
어, 마음의 고향.
해머클랜의 깃발을 훔치고 워피그의 대전차를 날려버리고 또 어, 뭐더라,
아, 춤추고 이런 거 아니네.
나 이거 왜 샀지, 이거?
아, 마우스피스를 대신할 사람들.
특별한 공물을 홀리 브로드캐스팅 센터로 가져오지 않으면 보이는 즉시 너희를 사살하겠다.
에이, 참.
행운을 빈다.
나 오디션 본다고
완전 잘
진짜 잘 추노.
샀는데.
쳐.
이쪽으로 맞나? 지도 좀. 지도 봐줘.
어, 여기 아니야.
구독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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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다시 왔던 길 뒤로. 쭉 가서. 어, 여기에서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여기야? 가깝네.
어, 어. 어? 가자. 내려, 내려, 내려. 길 안내 지렸죠?
어.
지렸다, 지렸다.
네 소리가 들려.
<laughs>
그리고
실제로 살짝 지렸어.
진짜 욕먹었다, 씨.
에코넷으로 또 다른 오디션.
민혜 씨 가기 전에 오빠한테 팬티 한 장 주고 가세요.
아, 아, 참.
거기서, 거기서, 거기 기다려, 기다리.
아니, 한 방에 죽어도, 아니, 이거 뭔데?
이 총 좋은데?
뭔데? 어, 자, 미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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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네.
총이 총 말고.
달려!
어, 어디, 어디, 어디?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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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뭐, 뭐, 죽었을 때는 뭐, 그냥, 미네, 미네 외치는데.
어, 어,
고맙습니다! 고마워요!
떼어, 떼, 아니, 뛰어서 갖다 주고 갈 테니까 집에 올 때는 태워달라고. <laughs> 이거 뭐야?
배고파.
어, 춤춘다, 얘들.
어, 어, 또 댄스 파티?
신난다. <laughs>
이때다, 이때다!
이때다. <laughs>
아, 미쳐.
<laughs> 받으세요, 여기 얘한테. 날라갔네.
<laughs> 핫플이야, 핫플.
난리네. 어.
응.
빈츠 혼자 먹잖아.
초콜릿 혼자 먹었어, 내가. <laughs>
<laughs>
맛있어, 맛있어.
맛있겠다.
어, 돼지 같은 놈.
어, 돼지 같은 놈. 내가, 내가 얘기한 거 아닌데.
나보고.
<laughs>
마음속의 얘기를 얘가 직접 이렇게 해야 되나?
아.
<laughs>
<laughs>
나쁜 새끼, 씨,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
아, 내가 얘기한 것도 아닌데 왜?
아니, 오빠한테 하는 얘기 아니에요. <laughs> 얘한테, 얘 지금 사이코한테 하는 말이에요. 찔렸어?
아니? 안 질렸는데.
근데,
자, 게임에 집중합시다.
난 진짜 개 집중해서 싸우고 있는데, 당신도 하고.
빈, 빈츠 먹었잖아.
그러니까 혼자 가는 걸 잘하나 봐요.
<laughs>
한잔해.
난 남는 시간에 장난감을 만드는 걸 좋아해.
아이, 그거 올라가지 마, 아저씨. <laughs> 술, 술 주죠.
아,
진짜.
다리 한쪽만 차기.
<laughs>
한쪽 팔 돌리기.
<laughs> 난다.
반대, 반대, 반대.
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
나도 배고파.
와, 공일 땡땡에 들시, 들시켜 먹어.
뭐 먹지?
<laughs> 지금 입에 뭐 물고. <laughs>
와, 나 진짜 이거.
<laughs>
다음에 우리도 뭐, 까자 사들, 까자 사들고 해야 되겠다.
아, 이거 먹방이네, 먹방.
입에 빙크, 빙크 맛있다.
<laughs>
다, 좀 다 먹고 얘기해 주실래요?
어.
내 친구가 징표를 가지고 있어.
어, 여기 신난다. 여기 와서 춤춰라, 오빠.
오, 후후후.
<laughs>
킬라볼트.
뭔데, 뭔데? <laughs>
<laughs>
여러분, 제가 왔습니다!
딱이네.
야, 미. <laughs>
<laughs> 후후후.
저를 기다렸죠?
후후후.
제가 왔어요, 예.
<laughs>
와, 비트, 리듬, 소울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.